경상북도는 24일 도청 행정부지사실에서 제12회 경북산림대상 수여식을 개최했다고 전했습니다. 경북산림대상은 임업 경쟁력 강화에 공헌한 우수 임업인 및 기관 단체를 대상으로 시장 군수의 후보자 추천과 도심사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수여하는 산림 분야의 영예로운 상입니다. 2011년부터 지난해까지 11개 단체와 11명의 임업인이 수상했습니다. 올해 단체 부문에는 한국산림과학고등학교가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. 이 학교는 춘향상업고에서 2011년 국내 유일의 산림특성화고로 전환해 380명의 산림 분야 인재를 배출하고 공공기관 산업체 등의 170명이 취업해 미래임업을 이끌어갈 인재 양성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. 또 개인 부문에는 2004년 임업후계자와 2019년 독림가로 선정되어 248헥타르의 산림을 가꾸고 연간 14만 본 용기묘 생산 등 모범적 산림 경영과 전문 지식 보급에 힘써온 한창훈 씨가 수상했습니다. 김학홍 경북도 행정부지사는 최일선에서 임업인 양성과 산림산업 육성 등 경쟁력 강화에 공헌해왔다며 앞으로도 임업 발전의 선도적 역할을 수행해 달라고 당부했습니다.